공부는 누가 제공한 문제를 푸는 거라는 게 배워버렸기 때문에 스스로 공부를 못하게 돼버린 거죠. 절대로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해결책은 학교 수업을 완벽히 소화하는 거예요. 그게 제일 쉽고 그게 제일 확실해요. 학교에서 듣는 수업을 완벽하게 소화하세요. 그리고 문제풀이를 많이 했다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그만큼 문제를 풀었다는 건 또 그만큼 공부를 했다는 거잖아요. 최소한 공부하려고 책상에 앉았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학습 태도와 학습량이 어느 정도는 쌓였어요. 완전히 제로는 아니고 있기는 한 거니까 거기에 차곡차곡 쌓아가면 되는 거죠. 그겁니다. 자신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인식을 하고 학교 수업을 완벽히 소화하는 것부터 시작하시고 그러면서 공부법을 자기한테 맞게 바꿔야 돼요. 제가 제안드리는 해결책은 결국은 이겁니다. 학교 수업을 진지하고 열심히 들어서 배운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하고 암기한 다음에 문제를 푸는 거. 아시겠죠? 문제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